예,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크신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주의 전으로 불러주시고 또 이렇게 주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또 한 주간도 주님께서 지켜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무사히 건강히 또 추운 가운데서도 우리를 지켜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강건한 몸으로 주 앞에 나오게 하심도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만을 바라보게 하시고 또 아버지께서 주신 참 지혜와 아버지 하나님 복음의 진리를 깨달아 알게 하시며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것이 또 천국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것이 무엇인지 날마다 날마다 깨달아갈 수 있는 복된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신 사명 잘 감당케 하여 주시옵시고 오늘도 거룩하신 주님 만나며 복된 삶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의 성령께서 친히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심을 믿사옵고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13장 찬양드리겠습니다. 찬송가 413장입니다. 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여 늘 잔잔한 것 같든지 큰 풍파로 무섭고 어렵든지 나의 영혼은 늘 편하다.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저 마귀는 우리를 삼키려고 입 벌리고 달려와도 주 예수는 우리의 대장되니 끝내 싸워서 이기리라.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내 지은 죄 주홍빛 같더라도 주 예수께 아래면 그 십자가 피로써 다 씻으사 있는 보다도 더하리라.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저 공중에 구름이 일어나며 큰 나팔이 울릴 때에 주 오셔서 세상을 심판해도 나의 영혼은 겁없으리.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아멘. 예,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2장 7절로 8절 말씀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2장 7절로 8절 말씀입니다. 찾으셨으면 같이 한 목소리 읽습니다. 우리는 비밀로 감춰져 있는 하나님의 지혜를 말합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영광스럽게 하시려고 영세전에 미리 정하신 지혜입니다. 이 세상 통치자들 가운데는 이 지혜를 아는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들이 알았더라면 영광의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지 않았을 것입니다. 아멘. 예, 오늘도 우리 본말씀 통해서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대해서 같이 은혜 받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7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비밀로 감춰져 있는 하나님의 지혜를 말합니다. 자, 예전 성경에는 오직 비밀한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지혜를 말하는 것이니 라고 이렇게 쓰여져 있습니다. 오직에 해당하는 헬라어가 알라라는 단어를 씁니다. 이게 강한 반의어 접속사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언급하고 있는 지혜는 바로 하나님의 지혜다. 세상의 지혜도 아니고 세상의 철학도 아니고 사람의 말도 아니고 오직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라는 것을 오늘 7절 첫 문장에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라는 말이 헬라어로는 데우소피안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데우란 말이 하나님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이 지혜 앞에 씀으로써 하나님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지혜는 하나님 주신 지혜다. 사람의 지혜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라는 것을 사도 바울은 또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바울이 자신이 전한 복음은 하나님께로부터 왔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셨고 하나님께로부터 온 지혜, 그것을 나는 너희들에게 지금 전하고 있다. 그 복음을 지금 너희들에게 말하고 있다. 사도 바울은 강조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 복음을 이해하는 것은 하나님의 지혜로 말미암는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온 그 복음을 하나님의 지혜로 전하고 있다. 사람의 생각이 들어가 있지 않다. 굉장히 중요하면서도 우리가 다시 한번 꼭 생각해 봐야 될 그런 말씀입니다. 지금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지혜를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그게 어디서 왔습니까? 꼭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그게 사람에게서 왔습니까? 어떤 신학자의 사상에서 왔습니까? 그러면은 그것은 복음도 아니고 하나님의 지혜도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로 와야 한다는 것입니다. 제가 저번에 메시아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우리가 메시아라고 했을 때 메시아의 중요한 조건이 뭐라 하셨습니까? 메시아는 하나님께로부터 온 자가 메시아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나는 하늘에 계신 하늘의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셨다고. 그것은 곧 예수님께서 메시아라는 것을 사람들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바울에게 있어서 이 비밀한 것, 은밀한 것, 이것은 무엇입니까? 오랫동안 감추어져 있다가 드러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랫동안 이 비밀을, 이것을 은밀한 것으로 감춰 오셨습니다. 에베소서 3장에서 골로새서 1장에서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간의 이해를 초월하신다는 그 사실을 지적하기 위해서 사용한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그 구세주를 세상에 이 땅에 보내주셨는데 사람들이 알지 못했습니다. 같이 살았는데도 예수님께서 3년 동안 내가 아버지께서 보내신 메시아라고 그렇게 말을 했는데도 그 비밀을, 은밀한 것을 사람들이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말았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우리가 요새 계시록을 보고 있지 않습니까? 계시록에서는 모든 비밀이 드러납니다. 밝혀집니다. 다 그 비밀을 하나님께서 알려주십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비밀들이 다 밝혀져 있습니다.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이 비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밀하게 알려주셨던 그 복음의 진수를 꼭 아셔야 됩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보혈, 그것을 여러분들이 바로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더군다나 마지막 때에는 이제 환난이 있고 핍박이 있습니다. 많은 미혹이 있습니다. 이 미혹에 넘어가지 않는 길, 어떤 것입니까? 복음의 그 본질에 더 여러분들이 다가가야 합니다. 이 비밀은 인간이 전혀 포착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계시로만 알 수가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복음을 전해도, 아무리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말해도 그 마음속에 하나님의 계시가 없는 사람은 깨닫지 못합니다. 이해하지 못합니다. 이것은 교회 안에 있는 자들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에 나와 있는 말이 믿지 않는 자들에게 한 말이 아닙니다. 다 믿는 자들에게 한 말입니다. 지혜로운 다섯 처녀와 어리석은 다섯 처녀를 말했지만 그 처녀들은 전부 성도를 의미합니다. 다 믿는 사람들. 근데 그 믿는 사람들 중에서도 자기의 구원을 위해서 기름을 준비한 사람이 있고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말씀들을 들을 때 그냥 듣지만 마시고 그 말씀이 정말 살아 역사하실 수 있도록 여러분의 마음을 성령님께 활짝 여셔야 합니다. 그래야 성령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 사람이 아무리 공부를 하고 아무리 연구한다 하더라도 그 비밀을 인간의 지혜로, 인간의 지식으로, 인간의 계시로 알 수가 없고 오직 하나님의 그 계시로만 하나님의 사랑도 깨달을 수 있고 십자가의 능력도 알 수 있고 성령께서 이 모든 것을 또 할 수 있도록 우리를 깨닫게 하시는 힘과 능력도 내려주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를 믿는 것은, 하나님 믿는 것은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하나님이 해주시는 겁니다. 성령께서 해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기도하셔야 되는 거예요. 성령께 여러분의 마음을 여셔야 됩니다. 성령께서 여러분들을 도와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이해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모든 것을 그분께 내어 맡겨야 여러분들이 이 하늘의 진리, 하나님의 그 계시를 바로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자, 또 그 이어서 말합니다. 곧 감추었던 것인데 하나님이 우리의 영광을 위하사, 이렇게 다음 구절 나와 있습니다. 이 구절이 헬라어로는 헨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이 곧이라는 단어고 앞 구절을 이제 계속해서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영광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이 영광이라는 말이 헬라어로 독사라는 말을 씁니다. 영광, 우리가 많이 쓰는 말인데 이 영광이 과연 무엇일까? 하나님은 그분의 백성들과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그분의 백성들과 함께 살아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에서 어떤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백성들과 함께 그렇게 영광스럽게 나타나시고 또 그 백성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출애굽의 광야의 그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그 영광스러운 하나님을 구약에서 많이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영광스러운 하나님은 그분의 백성들과 함께 살아가기를 원하셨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제 미래에도 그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로 하여금 나타내길 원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나라에서, 주님의 나라에서 그렇게 살아가기를 원하고 계시고, 그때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영광 우리에게 나타내 주십니다. 하나님의 영광, 이것을 우리가 뭐 이렇게 우리의 생각으로 우리의 지혜로 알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늘 구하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셔야 합니다. 그게 뭔지는 잘 모릅니다. 무엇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무엇이 하나님께 영화롭게 하는지 잘 모릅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늘 그분께 순종하고 그분께 모든 그 영광을 돌려드리면 여러분들 나중에 주님 만났을 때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주님께서 여러분들도 영광스럽게 그렇게 만들어 주십니다. 자, 이 말은 구원으로 말미암는 모든 유익들을 가리키는 말로 그리스도께서 마련하신 뛰어난 모든 것과 복스러운 모든 것까지도 포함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 그 안에 모든 유익한 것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마련하신 뛰어난 모든 것들, 복스러운 모든 것들이 그 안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고 하나님께 늘 찬양으로 영광 돌리시고 감사로 영광 돌리시고 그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또 하나님께 순종하면서 여러분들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기 바랍니다. 바울은 우리의 영광을 위하사 이렇게 표현함으로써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돋보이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7절 말씀 통해서 바울은 하나님의 지혜라고 할 수 있는 그 구속의 계획은 인간의 상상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생각이다. 아니, 생각해보세요. 십자가에서 예수님을 죽게 해서 그것을 믿는 사람들을 구원시키겠다. 그것이 구속 계획인데 이것을 사람들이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사람의 상상을 초월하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더 중요한 것은 그런 계획을 하나님께서는 만세 전에 이미 구상하셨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복음을 통해서 인간의 구원을 이미 계획하고 계셨다는 겁니다. 우리가 만세전이라는 단어를 많이 쓰는데 이 말이 문자적으로는 영원전에라는 뜻입니다. 영원전. 영원전이 언제인지 아십니까? 이 시간이 발생되기 전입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기 전, 그러니까 하나님과 천사들만 있었던 그 시대, 그러니까 시간이 발생되기도 전에, 천지를 창조하시기 전에 하나님께서 인간의 구원을 먼저 계획하고 준비하고 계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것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아, 그럼 하나님께서 인간이 다 죄질 거 알았네. 하나님께서 선악과 따먹을 거 알고 있었네. 뭐 이렇게 또 생각하는 사람도 있겠죠.
근데 여러분들, 우리가 한 가지 알아야 될 것은 우리가 이 성경의 이야기를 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억지로 이해하려고 해서도 안 됩니다. 모든 것은 여러분들이 천국에 가면 다 이해가 됩니다. 제가 그랬잖아요. 성경 말씀을 읽어도 이해가 되지 않는 게 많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은혜를 받으시고 성령께서 깨닫게 해주시면은 그 말이 무슨 말인지 알게 됩니다. 저절로 알게 됩니다. 그게 은혜 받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말씀을 정말 가까이 하셔야 돼요. 말씀을 깨닫기 위해서 사실 기도도 많이 하셔야 됩니다. 저는 특별히 그 대학교 다닐 때 집회를 많이 다녔어요. 부흥회를 많이 다녔습니다. 은혜를 체험하기 위해서 그때 할 수 있는 최선을 다 했습니다. 그것이 굉장히 중요했던 것 같습니다. 요즘 코로나라고 해서 뭐 개교회 공예배도 다 드리지 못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부흥회가 없어지고 기도원에서 기도를 하지 않는데 어디서 은혜를 받습니까? 더군다나 이 코로나 상황에서는 본교회에서 예배도 제대로 못 드리고 있는 상황인데 그만큼 은혜가 떨어진 그런 세상 우리가 살아갑니다. 여러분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다 계획하고 계십니다. 그렇게 해서 하나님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고 반드시 그분의 뜻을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 주십니다. 이 복음이 하나님께서 나중에 만든, 나중에 고안한 것이 아니라 만세전부터 그렇게 정하시고 또 만세전부터 우리를 택하셨다는 것. 그러니까 그것도 우리가 잘 이해가 안 되죠. 근데 분들이 천국에 가게 되면 그때 확실하게 깨닫습니다. 아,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셨구나. 그 오래 전부터 나를 예수 믿게 하고 하나님의 백성 삼으시려고 그렇게 하셨구나. 그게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아십니까? 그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지금 우리가 다 알지 못합니다. 어린 자녀들이 부모님의 사랑을 깨달을 수 있습니까? 학교에서 배웁니까? 공부를 통해서 부모님의 사랑을 그 자녀들이 이해할 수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죠. 근데 결혼을 하고 자녀를 낳고 나이가 먹으면 그 부모님의 사랑을 깨닫습니다. 그리고 그 부모님의 사랑에 눈물 짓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우리가 다 알지 못합니다. 우리가 지금 이 땅에 살기 때문에 고난이 많고 정말 어려운 죄악된 세상에 살기 때문에 사는 게 너무 힘들고 또 우리가 지혜가 부족하고 지식이 부족해서 이 성경의 말씀을, 이 복음의 진수를, 하나님의 사랑을 다 깨닫지 못합니다. 그저 성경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부분만 알 뿐입니다. 사도 바울도 말하지 않았습니까? 우리는 지금 부분만 알고 있다고. 그냥 거울을 보는 것처럼 불투명하다고. 그렇지만 주님을 만나면 모든 것을 여러분들이 이해하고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을 가지고 가는 거예요. 믿음을 가지고. 눈에 보이지 않아도, 귀에 들리지 않아도, 손에 잡히지 않아도 반드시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 그것을 가지고 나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8절 말씀입니다. 이 지혜는 이렇게 나와 있죠. 이 세상 통치자들 가운데는 이 지혜를 아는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했었죠? 만약에 알았더라면 영광의 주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아니하였으리라. 그래서 예수님 그래서 기도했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저들을 용서해달라고. 저들은 자기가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모른다고. 십자가에 매달려서 예수님 한 기도가 바로 이겁니다. 사람들은 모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자기가 이게 하나님이 기뻐하신, 제가 그랬잖아요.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딱 두 가지만 생각하면 된다고. 첫 번째, 이게 하나님 원하시는 일인가? 이렇게 하는 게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일인가? 두 번째, 이 일을 했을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가? 그걸 생각하면은 여러분들 어떤 일을 판단할 때 그렇게 어려움 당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그걸 생각하지 못해요. 당장의 눈앞에 이익만 생각합니다. 그래서 소탐대실합니다. 어리석은 판단을 내립니다. 인간적인 방법을 사용합니다. 그게 문제라는 겁니다. 그게 바로 죄라는 것입니다. 근데도 못 깨달아요. 자기가 지금 십자가 예수님을 못 박고 십자가 예수님을 매달았는데도 모르는 거야, 그거를. 그냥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하는 이단을 죽이는 거예요. 이단을. 메시아를 매달아 놓고 그런 일이 얼마나 지금도 많이 일어나고 있는지 아십니까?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늘 겸손해야 되는 거예요. 늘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한 마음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반드시 오판하게 됩니다. 반드시 죄를 범하고 맙니다. 영광이란 말이 아까 이제 독사라고 했는데 영광의라는 형용사는 독세스라고 합니다. 이것은 대부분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뭐죠? 하나님 아버지, 영광의 하나님 아버지라 이런 뜻이겠죠. 외경에 에녹서에 있습니다. 그 에녹서에도 영광의 주라고 나와 있는데 그 영광의 주는 바로 하나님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신성, 그리스도가 인성도 있고 신성도 있는데 그리스도의 신성을 보여주는 호칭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영광의 주라는 겁니다. 큐리온 테스 독세스라는 말을 씁니다. 이게 사도 바울의 서신에서도 지금 고린도전서 2장 8절 이곳에만 나옵니다. 영광의 주, 영광의 주라는 말을 많이 쓰지 않습니다. 거의 성경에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근데 왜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영광의 주라고 해서 하나님과 같은 그런 위치에서 이야기를 했을까? 이것은 그리스도에게 적용할 수 있는 최고의 호칭입니다. 최고의 호칭. 왜 영광의 주라고 했을까? 예수님께서 사실 신입니다. 하나님입니다. 영광의 주님입니다. 근데 그분께서 낮고 천한 이 땅에 육신의 몸을 입고 오셨습니다. 더군다나 십자가에서 수치스럽게 그렇게 죽으셨습니다. 그래서 십자가에 죽으신, 정말 죄인의 모습으로 죽으신, 정말 보잘것없고 어리석어 보이신 그 예수님을 영광의 주라고 표현함으로써 극명하게 대조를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인 예수는 하나님이었다. 하나님. 그분은 영광의 주님이다. 그분은 영광을 받으실 정말 하나님이셨다. 이것을 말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서 잘 알아야 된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제가 얼마 전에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의 하나님으로도 보고 공의의 하나님으로 보는데 그 공의 하나님 누구라고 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나중에 왕의 위엄을 가지고 사람들을 심판하십니다. 그 심판에서 벗어날 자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축복이 뭔지 아십니까? 회개하는 겁니다. 회개. 가장 큰 축복은 회개. 회개해야 천국 갑니다. 죄가 있는 곳에 죄 가지고는 갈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얼마나 많은 죄를 졌습니까? 지금 내가 생각해도 많은 죄가 떠오르죠. 행위로 지은 죄도 있습니다. 마음으로 지은 죄도 있습니다. 근데 그거 말고도 지은 죄가 많습니다. 그게 뭔지 아세요? 내 생각대로 판단한 거, 내 생각대로 결정한 거. 하나님이 그거 다 책망하십니다. 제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 그 문제는 나에게 더 물어봤어야 되는데 왜 네가 이렇게 쉽게 그게 빨리 네 마음대로 결정을 내렸냐? 그거 다 일일이 지적하십니다. 우리가 주인이라면서 예수님이, 우리가 이 세상도 회사를 다니면은 뭐 회사뿐만이 아니죠. 모든 조직은 상관에게 사인을 맡습니다. 결재한다고 하자면 결재. 그러면 그게 말단 사원부터 시작해서 뭐 과장, 부장, 뭐 거쳐서 최종 결정자까지 가져서 나란 일도 마찬가지고 군대도 마찬가지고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것은 단계가 있고 위로 올라가서 최종 결정자의 사인을 맡아야 집행을 하게 되는 겁니다. 최종 결정자는 그 일에 대해서 모든 것을 주관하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거기서 만약에 잘못됐다. 그 단계를 거치지 않았다. 문제가 되죠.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제가 말했잖아요. 하나님께서는 작은 것도 물어보라는 거예요. 작은 것도 하나님의 결재를 맡으라는 겁니다. 작은 일도 네 마음대로 결정하지 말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기도. 기도를 왜 한다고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물어보는 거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것이 뭔지 아십니까? 그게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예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은 하나님 뜻이 무엇입니까를 물어보고 하나님 뜻대로 하는 거, 그게 바로 영광 돌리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그렇지 않아요. 더 무서운 건 뭔지 아닙니까? 교회를 정하는데도 기도하지 않고 하는 게 많습니다. 기도하고 정해야 되는 거예요. 뭐든지 다 하나님께 물어보고 하나님께서 답을 주시고 그때 행하는 겁니다. 기다려야죠. 그러니까 기도도 해야 되겠죠. 인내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사람들이 그걸 못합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진지 아십니까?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습니다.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습니다. 영광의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습니다. 그게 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뭐 자꾸 회개하라 그러면은 내가 뭐 잘못하고 무슨 도덕적으로 아니면 법적으로 범죄한 것만 생각하는데 그런 게 아니라니까요. 우리가 천국 법정에 가면은 뭐 그렇게 눈으로 보이는 그런 죄는요, 뭐 당연한 죄고 정말 큰 죄는 그런 겁니다. 왜 네 마음대로 했냐? 왜 네 뜻대로 했냐? 너는 종이라고 하면서 왜 나의 결재를 받지 않고 이 일을 했느냐? 전부 그런 거 가지고 우리가 책망을 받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아셔야 되는 거예요.
예수를 믿는다는 거, 신앙생활 한다는 거, 똑바로 예수를 믿는다는 거, 우리가 생각하는 거하고 다른 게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봐야 되고 말씀을 들어야 되고 주의 뜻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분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바울이 그리스도의 영광을 강조한 이유가 7절에서 언급했습니다. 뭐라고 했죠? 그분의 영광이 우리의 영광을 위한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 이런 분입니다. 하나님께서 왜 영광을 받으시라고 하십니까? 왜 하나님께 영광 돌리라고 합니까? 우리는 그걸 이해 못해요. 근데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결국은 그게 우리의 영광이 되기 위해서입니다. 왜 회개하라고 합니까? 뭐 하나님 좋게 하려고? 우리가 회개하면 하나님 좋은 일 있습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를 위해서 그런 거예요. 왜 하나님을 순종하라고 하십니까? 왜 말씀대로 살으라고 하십니까? 하나님을 위해서? 아닙니다. 그렇게 해야 우리가 천국 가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성경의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 모든 것을 한번 찬찬히 한번 보세요. 누구를 위한 건가? 하나님을 위한 게 있습니까? 다 아닙니다. 우리를 위한 거, 우리를. 그거를 여러분들이 깨달으셔야 됩니다. 아이고, 이렇게 하나님 힘들게 살라고 하냐? 뭐 이렇게 말씀대로 살으라고 하냐? 뭐 이렇게 순종하면서 자꾸 힘들게 살으라고 하냐? 근데 이유가 있어요. 이유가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부모님들이 왜 아이들한테 공부하라고 하죠? 간단합니다. 너 공부 열심히 해서 뭐 좋은 데 가서 세상에서 잘 살아서 다 그거 아니에요, 그거. 그렇죠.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그렇게 하나님께 영광 돌리라고 하는가? 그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 사람이 결국은 존귀한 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영광이 사람에게 미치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은 오직 그리스도께서만 이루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우리 주님께 영광 돌리세요. 영광의 주 찬양합니다. 여러분들이 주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 삶을 살아가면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도 존귀한 자로 또 영광스러운 자로 그렇게 만들어 주십니다. 여러분의 영광이 가장 극도로 정말 최단으로 이루어진 것이 바로 무엇인지 아십니까? 구원의 완성. 여러분들이 천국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땅에서 뭐 얻는 그 영광은 별거 아닙니다. 뭐 조금밖에 안 됩니다. 큰 게 아닙니다. 그래 그랬잖아요. 거기서 거기라고. 거기서 거기에 이 세상은 다. 그러니까 뭐 이 세상에서는 그냥 말씀대로 하여튼 믿음대로 기뻐하며 감사하며 사시고 정말 나의 영광은 하늘에서 받는다. 하늘에서. 그렇게 믿음을 가지시고 오늘도 여러분들 승리하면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힘 주시고 은혜 주시고 능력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불러주시고 주의 말씀 가운데 인도하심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정말 하늘의 지혜를 주시고 또 아버지여 우리의 부족하고 연약한 모든 것을 주님 아시오니 우리를 날마다 새롭게 하시고 깨달아가는 지혜를 허락하시고 무엇보다도 정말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잘 아버지 하나님 깨달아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주님을 아버지 하나님 영광의 주님으로 보시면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들 회개하면서 또 주님께 물어보면서 우리의 인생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다시 오실 주님을 고대합니다. 주님 속히 오시고 마라나타 주여 아버지 우리와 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하신 분을 감사하고 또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실 것을 믿사옵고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 주의 지시가 하시면서 기도합니다. 주여, 살아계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영광 받으시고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